가파른 건 못 올라가니까 쫙 해서 저 터널 통과해서 싹 올라가는 건데 넘어가는 거죠. 그런 식으로. 왼쪽에 있는 강 이름이 Kicking Horse River예요. 이름 재밌죠? 예, kicking 발로 찼다, horse 말이. 예, 직관적인 이름을 갖고 있는 강이 되겠는데 말이 발로 찼다. 누군가를 찾죠. 예, 제임스 헥터라고 하는 분이 계셨어요. 제임스 헥터 경. 제임스 헥터 경이라고 있는데 의사 겸 뭐 탐험가 겸 뭐 귀족인 겸 이러시죠. 경이니까. 뉴질랜드, 영국 출신 뉴질랜드에서 이제 사시, 사셨던 분인데 그분이 탐사차 여기를 왔어요. 네, 탐사하는 중에 이 강을 만났고 강에서 말을 내려 건너가다가 말을 놓쳤어요. 그래서 말을 따라가는 중에 말이 발로 차버렸습니다, 주인을. 그래서 심정지가 왔어요. 그래서 같이 있던 분들이 둔 이렇게 어이구 돌아가셨나 보다 하고 묻으려 그랬는데 깨어나셨어요. 다행히. 예, 그래서.